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캐나다에서 드디어 출시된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감독하에 완전 자율주행 버전 십이 점 오 점 오 점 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몇 달간의 기다림 끝에 이 소프트웨어가 캐나다에서도 본격적으로 배포되었는데요. 함께 자세히 살펴보시죠. 테슬라는 미국에서 사이버트럭용 에프에스디를 처음 선보인 후 몇 달이 지나 드디어 캐나다에서도 출시를 시작했습니다. 이번 배포는 십이 점 오 점 오 점 삼 버전으로 진행되었는데요. 캐나다 사이버트럭 소유주들은 이번 주말부터 해당 소프트웨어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X 사용자 Dare W는 토요일 저녁 자신의 사이버트럭에서 FSD 관련 릴리스 노트를 스크린샷으로 공유했으며 실제 주행 영상을 함께 업로드했습니다. 사이버트럭은 지난달 캐나다에서 처음으로 출시되었고 이달 초부터 첫 고객들에게 차량이 전달되기 시작했습니다. 특히 이번에 에프에스디가 적용된 모델은 캐나다 운전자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제 캐나다의 다양한 테슬라 매장에서 사이버트럭 시승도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. FSD, 즉 완전 자율주행은 기존의 자율주행과 차원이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번에 적용된 FSD 슈퍼바이즈드는 도로 환경에 따라 더 정교하게 반응하며 운전자의 감독하에 차량이 스스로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Dare W가 올린 주행 영상에서는 도심과 교외 지역 모두에서 사이버트럭이 매끄럽게 작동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캐나다에서는 테슬라가 독특한 스티어링 시스템인 스티어바이와이어 사용을 위해 지난 칠월 중요한 면제를 받았다는 점이 큰 이슈였습니다. 이로 인해 캐나다 운전자들은 미국과 동일한 혁신적인 운전 경험을 누릴 수 있게 되었죠. 미국에서는 사이버트럭이 지난해 십일월에 처음 출시되었지만 초기에는 에프에스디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. 당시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에 에프에스디를 적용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낮았다고 밝혔는데요. 이후 몇 달간의 개발을 거쳐 올해 구월에서야 미국에서 에프에스디가 사이버트럭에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도 에프에스디가 도입된 것이죠. 에프에스디는 테슬라가 꿈꾸는 완전 자율주행의 중요한 한 걸음입니다. 이번 캐나다에서의 배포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점점 더 글로벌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앞으로 더 많은 나라에서 에프에스디를 경험할 날이 머지 않아 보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